와, 이것이 예배구나. 와, 이것이 안식이구나. 샬롬, 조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4계명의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3문답을 통해서 주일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참으로 예배하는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그 안식을 잘 누리는 것인지를 배우려고 합니다. 그 전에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요리문답이 이렇게 정리해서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율법적인 삶을 위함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내용들은 주일에 해야 될 일들과 또 하지 말아야 할 일들에 대해서 정리한 내용들이지만, 다르게 말하면 주일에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온전히 잘 누릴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법들, 예배하는 방법들을 성경에 근거해서 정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리문답을 먼저 설명한 후에 이 내용들을 지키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설명하는 중에 다소 불편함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들에 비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절대로 이 내용들을 가지고 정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와, 안식을 누리는 방법이 이렇게 다양했어? 예배하는 방법이 이렇게 다양했어? 와, 이것이 예배구나. 이것이 안식이구나. 모든 것을 다 설명하고 또 다 논할 수 없기에 혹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흔히 주일 성수라고 부르는 이 말의 오해를 짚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주일을 성수해야 한다 또는 주일을 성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두고 그렇게 성수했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사실 출석이죠. 많은 성도들은 주일에 오전 예배 또 오후 예배 이렇게 출석하면, 교회 예배에 참석하면 주일을 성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일 성수가 아니라 주일 출석을 가지고 주일을 잘 지켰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출석만 하면 주일을 잘 지킨 것일까요? 정말 그게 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아니겠죠. 주일 성수는 절대 주일 출석이 아닙니다. 주일 출석은 주일 성수라는 큰 내용, 큰 부분의 중요한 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주일 출석이 주일 성수라는 전체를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는 이 4계명의 말씀은 정확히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는 것일까요? 요리문답이 정리해놓은 내용들을 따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안식의 날인 주일을 성경대로 잘 지키기 위해서, 그 안식을 잘 누리기 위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가장 먼저 말씀 봉사에 힘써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103문답을 보시면은 제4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이렇게 답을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봉사와 그 봉사를 위한 교육이 유지되기를 원하시며 특히 안식의 날인 주일에 내가 하나님의 교회에 부지런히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례에 참여하며 주님을 공적으로 부르고 가난한 자들에게 기독교적 자비를 행하기 원하십니다. 둘째, 나의 일생 동안 악한 일들을 그만두고 주께서 그의 성신으로 내 안에서 일하시게 하며 그럼으로써 영원한 안식이 이 세상에서부터 시작되기를 원하십니다. 가장 첫 번째가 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말씀의 봉사와 그 봉사를 위한 교육의 유지입니다. 주일에 대해 우리가 딱히 가르치지 않아도 예배하는 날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인도하고 돕는 자들에 대한 일, 그리고 그들에 대한 가르침을 성실하게 하는 것이 안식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말씀의 봉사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봉사 첫 번째는 들리는 말씀으로 봉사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보이는 말씀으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들리는 말씀은 설교입니다. 복음의 강설이라고도 하죠. 보이는 말씀은 성례입니다. 세례와 성찬을 묶어서 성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봉사가 유지되기를 원하신다는 이 가르침은 주일에 설교와 성례가 성실하게 시행되고 그 일이 유지되는 일에 성도가 힘쓰는 것이 바로 성도가 누려야 할 안식이자 성도에게 주어진 예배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봉사가 잘 유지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의 봉사는 목사만의 일이 아닙니다. 교회의 건강을 위해서 모든 직분이 이 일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말씀의 봉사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말씀 봉사를 위한 교육입니다. 원래는 이 교육이 신학교육, 그러니까 전문 말씀 봉사자를 세우기 위한 교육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필요성은 사역자만이 아니라 모든 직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교회 상황에 적용하면 직분자 또는 직무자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로, 집사, 권사가 되는 게 끝이 아닙니다. 말씀 봉사를 누리지 못하는 성도가 없도록 세심하게 살펴야 하고, 혹 그런 성도가 있다면 서로에게 알려서 그 성도가 말씀 봉사, 들리는 말씀이든 보이는 말씀이든 말씀 봉사를 누리도록 힘써야 하는 것이죠. 특히 이런 일을 주일학교에 적용한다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교사 교육이 될 것입니다.
아이들을 심방하고 학생들이 말씀 봉사를 잘 누리도록 고민하는 것 필요합니다. 이 학생들을 심방하고 이들의 신앙 궁금증을 목사와 연계하여 답하고 또 그들의 어려움을 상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를 위한 교육이 주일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뜻이죠. 이 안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힘을 내는 것이 큰 의미에서 예배인 것이죠. 주일에 참 안식을 누리기 위한, 예배하기 위한 첫 번째가 말씀 봉사와 말씀 봉사를 위한 교육의 유지였다면, 두 번째는 전 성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론상 또 역할상 두 번째라고 말할 뿐이지 절대 중요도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103문답의 답을 보십시오. 특히 안식의 날인 주일에 내가 하나님의 교회에 부지런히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례에 참여하며, 여기에 하나님의 교회에 부지런히 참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출석입니다. 그러나 건물에 발을 들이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이 출석은 단지 와서 앉아 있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례에 참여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경청의 본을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나오는 베레아 성도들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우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것이 경청입니다. 이 말씀이 유일한 소망이고 내 삶의 유일한 기준이라는 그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또 이런 자세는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아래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최고의 권위로 인정하는 신앙 고백적인 자세입니다. 그러나 맹목적인 순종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베레아 성도들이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고 말합니다. 상고한다라는 것은 조사하다, 점검하다, 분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말씀이 최고의 권위라는 그 신앙에 의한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레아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선포했으니 무조건 맹목적으로 따라야 된다? 이건 성경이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도 바울이라 할지라도 사도 바울이 성경의 권위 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전했다 할지라도 사람이 아니라 성경의 권위에 순종하고자 한 것이 베레아 성도들이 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성도가 가진 건강한 신앙적 책임감이죠. 말씀의 봉사자, 설교자도 사람입니다. 실수합니다.
아무리 실수가 없는 자라고 해도 그가 성경 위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설교자의 권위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권위가 성도의 삶을 지도하고 교정하고 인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교육을 하더라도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점검하십시오. 목사가 말했으니까 라고 하면서 이 작업을 거르는 것도 맞지 않습니다. 점검한 후에 어떤 궁금증이 생긴다면 반드시 질문해야 합니다. 사소한 것, 가벼운 것, 별것 아닌 것 다 질문하십시오. 그 신앙의 궁금증을 해결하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을 경청하는 것과 동시에 힘써야 하는 것은 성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례는 보이는 말씀으로서 세례와 성찬을 말합니다. 세례, 학교를 받아야 하는 성도라면 당연히 그 교육에 예식에 참여하여서 공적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죠. 그러나 그분들 외에 다른 성도들은 그 예식에, 세례식이나 다른 예식에 증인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나의 세례식이 아니니까, 나의 어떤 예식이 아니니까 안 가도 돼가 아니란 말이죠. 증인의 의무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들이 고백한 신앙 고백대로 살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필요한 대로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 설교만 들으면 됐지 바쁜데 무슨 성찬까지 해야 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어차피 1년에 몇 번 하지도 않는 성찬인데 한 번 빠진다고 무슨 큰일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성례는 세례교인이라면, 아니 예배자라면 마땅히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례에 참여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 안식을 누리는 일이요 예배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힘써 해야 할 일 세 번째로 요리문답이 가르치는 것은 주님을 공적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주님을 부르는 것, 이것은 우리가 앞에 살펴본 3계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날에 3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바르게 예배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특히 이것을 주일에 공동체로 모였을 때 하라는 뜻입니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사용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주님의 한 몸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지요. 함께 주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이 예배의 날에 나만이 아니라 너와 내가, 우리가 안식을 누린다는 것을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공적인 예배뿐만 아니라 기관 모임이라든지 구역 모임에서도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바르게 사용하고 부르는 것에는 힘을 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주일에 참 안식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 바른 예배를 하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기독교적 자비를 행해야 한다라고 가르칩니다. 쉽게 말해서 구제죠. 이것은 말씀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성도에게, 또 성례를 통해서 성도의 교제 가운데 충만한 위로를 경험한 성도에게 나타나야 할 마땅한 반응입니다.
이제 그 사랑과 위로를 이 교회 공동체 바깥으로 전하고 알려주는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불신자들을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초청하는 일입니다. 이게 주일에 일어나야 할 전도, 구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수직적인 이 관계만 강조하지 않으셨습니다. 남종이나 여종, 가축, 심지어 집안에 머무는 손님에게까지, 나그네에게까지 안식에 참여하도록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구제는 물질, 시간, 위로 등 실제적인 도움으로 사람들을 하나님의 안식으로 초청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 주일 점심에 독거 어르신들을 초청하여 식사를 대접할 수도 있고, 또 노숙자분들을 초청해서 식사를 대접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게 여의치 않으면 도시락 형태로 만들어서 나눠드리는 것, 예배 후에 찾아가 나눠드리는 일들도 구제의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로 움직이면 자기 이름을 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죠. 그래서 구제는 주일에 공동체적으로 공식적으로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 구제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잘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여기에 예수님께서 은밀한 구제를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구제의 모범이죠. 예수님께서 왜 구제를 은밀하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단지 겸손하라는 뜻일까요? 은밀한 구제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자기 이름을 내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이름을 내지 말라. 그러면 누구 이름을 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제 헌금할 때에도 다 자기 이름을 적어서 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까요? 그래서 주일에 하는 겁니다. 주일에 구제 헌금으로 모인 그 물질을 주위의 영적, 육적으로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 고아들, 과부들, 미혼모들, 노숙자분들, 이런 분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전달하죠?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전달하면서 교회 성도 누구누구 누구가 헌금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기독교적 자비인 것입니다. 나아가서 이 기독교적 자비는 물질의 구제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성도에게 해야 하는 기독교적 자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심방입니다. 이 심방은 단지 그 성도를 방문하는 게 아닙니다. 몸이 아파서 교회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 갑작스러운 일이 생겨서 교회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 죄책감이나 상처로 인해서 영적 어둠을 걷고 있는 성도들, 여러 사정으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들을 영혼이 가난한 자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요.
이들에 대해서 아, 오늘 뭐 사정이 있어서 못 나왔구나 하고 넘어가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바로 그런 자들을 위해 심방이 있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후에 그들을 심방하는 것이지요. 주일 안식의 참 의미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데 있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구제뿐만 아니라 영원히 가난한 성도를 심방하고 기도하며 돌보는 것이 포함된다 이 말입니다. 이는 오늘 참석하지 못했으나 그들 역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우리같이 누려야 하는 한 공동체, 한 하나님의 몸된 백성이다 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선생님께 자주 말씀드리는데 혹 그런 일이 있으면 목사의 직무를 맡은 주 안에서 형제된 저를 부르십시오. 심방을 요청하십시오. 그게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런 심방이 주일에 이루어지는 것이 좋은 일이죠. 한 성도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안식에서 제외시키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은혜를 실천하는 일이기에 이 심방은 중요한 것입니다. 주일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네 가지로 나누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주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예배 참여, 성례 참여, 기독교적 자비를 행하는 일, 이 일에 방해가 되는 것들을 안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61문답을 참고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제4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제4계명이 금하는 것은 명하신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부주의하게 이행하는 것이며 게으르거나 그 자체로 죄악적인 일을 하거나 또는 세상 일과 오락에 관련된 불필요한 생각과 말과 일을 함으로써 그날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안식에 방해되는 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죠. 주일에 안식을 누리는 모든 일을 행하지 않는 것, 그리고 부주의하게 행하는 것까지 금하고 있습니다. 또 게으름도 안 됩니다. 자신이 안식을 누릴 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 이웃들을 하나님의 안식 안으로 초청하는 일에 부지런해야 한다라는 뜻이죠. 특히 영적 게으름은 주일의 안식을 세상의 휴식으로 대체하는 달콤한 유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에 더욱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우리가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이 필요하지만 시간상 간략하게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60문답에는 마태복음 12장 1에서 13절을 근거로 하여 주일에 불가피한 일과 또 기독교적 자비를 베푸는 일은 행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경찰이나 소방이나 의료나 그런 공익을 위하는 일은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직업을 가졌다고 해서 주일 안식을 누리지 않아도 된다, 예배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합법적으로 허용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직업도 합법적으로 예배하지 않아도 되는 직업은 없습니다. 학업에서도 마찬가지죠. 고3이니까 중요한 시험이 있으니까 합법적으로 예배를 하지 않아도 된다? 정당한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루 안식이라는 창조의 질서를 따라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경찰이나 소방이나 의료나 군대에도 마찬가지이고 그런 기관에 목사가 찾아가서 함께 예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함께 안식을 누리는 일에 서로가 힘쓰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믿음의 선배 종교개혁자 칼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참 안식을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안식을 베푸신다라는 이 사실에 근거하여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로서는 미신이 개입되지 않는다면 교회들이 다른 날을 엄숙히 지정하여 모임을 갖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정죄하지 않을 것이다. 주일에 못 나오는 직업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겠으나 그렇지 못하다면 다른 날을 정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요일이 아닌 다른 날을 주일로 지키는 교회를 찾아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심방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런 일이 있으니까 교회 못 가겠다 하고 끝나는 것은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필요 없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새 힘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성도를 살피지 않는 것도 저들은 우리의 안식에 들어올 필요가 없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건 맞지 않죠. 그러니 심방을 활용하셔서 함께 안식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온라인으로 예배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건 또 다른 논의가 필요하긴 한데 어쨌든 온라인은 대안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온라인은 정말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 심방조차 힘든 분들에게 겨우 허용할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온라인만 추구하는 것은 자신의 편의를 위한 것이죠. 아무튼 세상 일과 안식을 방해하는 오락은 쉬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3문답을 통해서 주일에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해야 할 일들을 정확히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삶만 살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렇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현대의 우리의 삶은 너무 다양하고 또 그 다양한 삶에서 믿음을 지키려고 몸부림치며 애쓰는 그들을 율법적으로 쉽게 재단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준이 중요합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이 주일에 해야 될 일들, 또 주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은 이제 지금 말씀드리려는 기준에 따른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기준이 무엇이냐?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이것이 기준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무엇을 위한 행함인지 무엇을 위한 하지 않음인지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주일은 말 그대로 주님의 날입니다. 나를 위한, 나의 유익을 위한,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한 날이 아니란 말이죠. 모든 날이 그렇겠지만 특히 주일에는 공동체적으로 나아가서 개인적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우선인 날입니다. 그래서 그 일에 방해되는 다른 것들을 잠시 쉬는 것입니다. 이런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형제가 등록을 했습니다. 그 형제와 친해지고 또 교회에 대해서 알려주고 복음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식사의 시간을 가졌다고 해봅시다. 식사 후에 함께 볼링까지 쳤다고 해봅시다. 여러분, 이것이 오락을 행한 것입니까? 아니죠. 이 일을 가지고 오락을 행했다든지 잘못 행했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새로 등록한 자매가 교회적 그리고 신앙 공동체적인 교제와 도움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주일에 오락이나 세상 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규정을 핑계로 그 영혼을 조금 더 돌보지 않았다고 해봅시다. 여러분, 그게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일을 귀찮아하고 꺼려하는 자신을 위한 것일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행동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세상 일을 완전히 멈추어야 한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거룩한 일에 참여하기 위해서 잠시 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직업은 괜찮나요? 이런 일은 괜찮나요? 하는 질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질문 남겨주시면 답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위한 행함인지, 무엇을 위한 하지 않음인지라는 이 기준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반복적인 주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안식을 확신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며 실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둘째, 나의 일생 동안 악한 일들을 그만두고 주께서 그의 성신으로 내 안에서 일하시게 하며 그럼으로써 영원한 안식이 이 세상에서부터 시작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삶이 죄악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지만 잘 안 된다는 것도 반복적으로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런 반복적인 악한 모습으로 괴롭기도 하죠. 사도 바울 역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탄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복되는 이 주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곤고함에서 건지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죄악의 삶을 완전히 끝내시는 그날, 그 참된 안식을 약속하신 그 안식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주일의 말씀 봉사와 교육, 구제 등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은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작심삼일이죠. 하나부터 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작은 것에서 큰 것에 이르기까지 모두 성령님의 일하심으로 가능한 겁니다. 우리는 나의 처지에 대해서 탄식할 뿐이지만 성령님께서는 탄식하는 우리를 붙들어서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안식 안으로 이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평일에도 특히 주일에 우리가 이르게 될 참된 안식을 확인하고 그 참된 안식의 삶을 시작할 힘을 얻는 것이죠. 정리하면 주일을 지키는 것, 앞서 말씀드린 그 내용들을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안식을 확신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이 이 땅에서 영원한 안식을 사는 겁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으로 한 주의 안식을 시작하는 것이죠. 주일의 안식을 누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영원한 안식을 기대하겠습니까? 4계명 주일을 지킨다는 것의 그 의미와 내용은 생각했던 것보다 깊습니다. 특히 출애굽기와 신명기의 두 본문, 그리고 출애굽기 16장이나 복음서나 요한계시록 등을 정리하면 주일은 무엇을 해서는 안 되는 금지하는 날이 아니라 오히려 주일은 그런 것들 할 필요 없어 라고 가르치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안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혹 무슨 일을 해야 한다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혹 어떤 일을 하지 않는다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믿고 격려하고 기도해 줄 뿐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도 생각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이 신앙의 원리를 오용하거나 핑계 삼지 않는 정직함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4계명에 대해서, 주일에 대해서 논해야 할 부분은 더 많지만 이쯤에서 4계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리문답의 내용은 지난 시간처럼 짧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5계명 예배자의 대인관계, 권위에 대하여 라는 주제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